안녕하세요. 롱보드 효진입니다. 오늘은 요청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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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던 롱보드 큐 앤 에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Waste another day, eyes on my display. You say we need a change, and I feel that you mean it. You mean it. But you're so right, we're losing track of time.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Buying things online, and it's not like we need them.
저는 현재 빅턴의 보드샵 소속 라이더로서 제가 타는 롱보드의 출처는 다 빅턴의 보드샵에서 취급하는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비교적 짧은 길이 deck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이어서 사십이 인치 롱보드를 많이 타고요. 그런데 지금은 와이아이 롱보드를 타는데 그거는 사십사 점 오 인치입니다. 저는 이천십오 년 봄에 롱보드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거의 육 년차 longboarder입니다. 어, 사실 계기는 별거 없는데 이제 친구랑 대학교 동아리 둘러보다가 보드 동아리가 있어서 그게 재밌어 보여서 보드 동아리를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렇게 롱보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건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역량이 너무 다 다르기 때문에 딱 정해서 말을 하기에는 어려운 것 같아요. 운동신경이 어느 정도 있고 롱보드를 꾸준히 연습한다고 치면은 한 삼, 사 개월이면은 저처럼 탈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을 거예요.
We were on the run, rocking around the clock.
이 질문이 꽤 자주 들어오는데 저는 제가 롱보드를 타기 시작했을 때는 유튜브 강의가 잘 되어 있지도 않았고 롱보드 강습 문화도 딱히 없었을 때여서 보드 동아리에서 기본적인 주행 정도를 배우고 다른 사람은 어떻게 타는지 영상을 찾아보기도 하고 무작정 따라서 연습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longboarder들이 모여서 탄다는 spot에 혼자 찾아가서 물어보기도 하고 같이 타기도 하면서 조금씩 배워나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 살고 있기 때문에 spot을 굉장히 여러 군데를 다니는 편이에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이화교 아래 spot이나 반포 달빛광장 spot에서 자주 타는 편, 편인 것 같아요. 근데 매번 달라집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배우는 건 쉽게 배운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배운 걸 연습하는 과정에서 많이들 포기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안 되는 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포기만 하지 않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롱보드 강습을 작년부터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숨고나 솜씨당 이런 one-day class 플랫폼으로도 진행하고 제 인스타그램 계정에 메시지로 문의 주시면 같이 날짜와 장소를 협의해서 진행하는 편이에요. 이제 one day가 아니더라도 정기 강습도 진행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강습 문화가 생겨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시작할 때 저는 정보가 너무 없으니까 무작정 연습하다가 많이 다치고 자세도 다 망가진 채로 습관이 배어서 나중에 고치느라 고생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제가 아니더라도 롱보드를 처음 타거나 기초를 잡고 싶으시면 강습을 한두어 번 정도는 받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Like we need them. We don't need them.
대부분은 보드를 타면서 뒤에서 따라오면서 찍어요. 이제 보드가 아니더라도 바퀴 달린 무언가를 타고 와야 속도를 따라잡으면서 filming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찍어주는 사람도 어느 정도 보드 주행을 잘 해야 좋은 영상이 나옵니다. 제가 롱보드를 한창 배울 때는 이제 유튜브 컨텐츠가 딱히 없었던 터라 이제 유튜브로 배우진 않았어요. 그리고 직접 몸으로 부딪혀서 해봐야 알겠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물론 유튜브 강의를 보면 도움이 되겠지만 저는 그냥 사람들이랑 타면서 스스로 연구하거나 직접 물어보면서 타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 롱보드를 타고 싶은데 위험하시다고 하면은 보호 장비를 꼭 착용하고 타겠다고 설득해보세요. 아무래도 스포츠다 보니까 안 넘어질 수는 없거든요, 솔직히. 이제 롱보드를 타고 싶은 마음을 간절히 표현해보고 위험한 점은 보호 장비를 잘 착용하고 타겠다고 하면은 타게 해주시지 않을까요? 아니면 그냥 용돈 모아서 보드를 <laughs> 사서 타는 방법도 있습니다. <laughs> 제일 먼저 push-off를 확실하게 잘 하고 주행을 안정적으로 하는 게 정말 정말 제일 중요하고요. 이제 그 뒤에 댄-, 댄싱은 백팔십 스텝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트릭은 피벗 백팔십부터 차근차근 해나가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방법이 있는데 먼저 데크의 양 모서리를 엣지라고 하는데 그 부분을 꾹꾹 눌러가면서 카빙을 넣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런데 잘 안 눌려진다면은 트럭의 너트를 티클로 조금씩 풀어보면서 카빙이 어느 정도 더 들어가는지 확인해보면 됩니다. 그래도 잘 안 들어간다면 이것들을 부싱이라고 하는데 부싱이 말랑할수록 카빙이 잘 눌려요. 그래서 부싱을 따로 사서 바꿔 끼워보면서 카-, 카빙각을 체크해보시면 됩니다.
음, 이번, 이 질문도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아마 어림잡아서 deck만 열 장 정도 있고 deck, 트럭, 휠 다 조립이 되어 있는 complete는 두 대 있습니다. 제가 트럭을 쓰는 것만 써서 트럭이 많이 없어요. 제가 보드가 많아 보이는 건 보드를 정말 많이 타기 때문에 이제 보드가 갈려서 금방 새 deck로 바꿔서 조립해서 타기 때문이에요. 가보고 싶은 spot이 되게 많은데 이제 독일 베를린에 있는 템펠호프라고 폐공항 활주로가 있는데 거기를 꼭 가보고 싶어요. 이제 도영 오빠나 여러 사람들이 갔었는데 이제 정말 넓은, 아마 제일 넓은 스-, spot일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코로나만 끝나면 바로 보드 들고 유럽 보드 여행을 떠날 겁니다. Longboarder로서의 목표는 항상 생각해온 게 있어요. 이제 저만의 슬로건이 있는데 Just enjoy, just happy, 이게 제 슬로건인데 말 그대로 그저 즐기면서 그저 행복하게 쭉 타고 싶어요. 그냥 웃으면서 언제까지고 재미있게 보드를 타는 게 제 목표입니다. 유튜버로서의 목표는 아직 좀 생각을 많이 해본 적이 없는데 유튜브에 제 영상을 올리면서 달리는 댓글들을 보면 힐링이 된다는 댓글이 자주 달려요. 그럴 때마다 굉장히 뿌듯해지고 내가 좋아하는 걸 찍어서 올렸는데 그걸 사랑해 주시니까 그냥 더 많은 사람들이 제 영상으로 힐링이 되고 refresh해지고 좋은 기운을 많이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유튜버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은 빅턴의 보드샵에 판매하고 있는 리버스 와이아이 페더 보드를 타고 있는데 제가 계속 자주 타는 보드는 플레이버 보드 사십이 인치 비너스입니다. 좋아하는 스텝이 자주 바뀌는 편인데 요즘은 dancing 연습을 좀 소홀히 했더니 딱히 없는 것 같고 요즘은 트릭은 pivot 오사공이랑 노컴 삼육공 트릭 좋아합니다. 예쁘게 타고 싶다면 예쁘게 탄다고 생각하는 영상을 계속 돌려보면서 연구를 해봐요. 저도 굉장히 운동신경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어느 정도냐면 학교 다닐 때 체력 검사를 하면 오래 달리기를 꼴찌하는 사람이에요. 심지어 저는 자전거도 못합니다. 다들 자전거 못한다고 하면 놀라시는데 저는 정말 순도 백 퍼센트 노력파로 지금까지 롱보드를 타고 있습니다. 예쁘게 타고 싶어서 많은 영상을 돌려보고 내가 영상을 찍어서 뭐가 다른지도 고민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제 마음에 들게 타게 되었어요. 무작정 롱보드 효진 언니처럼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만 하지 말고 나가서 연습을 해봅시다. 꾸준히 포기만 하지 않으면 언젠가 확 달라져 있는 모습이 보이는 날이 올 거예요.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마 올리기 힘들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저는 이렇다 저렇다 정석대로 말하는 것보다 피드백을 주는 게 조금 더 편한 사람이어서 이해가 가게끔 잘 설명할 자신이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많은 롱보드 강습 영상이 올라와 있는 걸로 알아서 저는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안전이라고 생각해요. 보딩하기 전에 다치지 않도록 준비 운동은 필수! 모든 운동에는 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한 스팟에서 즐기는 운동인 만큼 기본적인 룰은 꼭 익히고 타는 것이 좋아요.